첼시와의 리그 삼십 라운드 원정 경기를 앞두고 있는 토트넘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토트넘의 팬들은 혈투를 하고라도 반드시 첼시를 이기고 돌아와야 한다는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첼시가 토트넘을 이기고 리그 사 위로 올라서는 결과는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는 분위기입니다. 토트넘과 첼시는 반드시 상대를 꺾어야 하는 악연의 라이벌입니다. 이런 상황에 손흥민에게 첼시를 좌절하게 해야 하는 특명이 부여되었고 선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과 베팅업체들이 토트넘의 패배를 점치는 상황에 손흥민의 어깨가 무거운 상황입니다. 만에 하나 토트넘이 패배를 하면 손흥민에게 모든 책임을 따질 분위기입니다. 항상 손흥민에게 비판적인 보도를 하고 있는 토트넘 홋스퍼뉴스 등 일부 커뮤니티 사이트들은 벌써부터 손흥민의 역할과 득점을 책임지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첼시의 팬들은 손흥민이 득점을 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을 첼시 수비진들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일 경기에서 손흥민이 득점하면 첼시 레전드의 통산 득점을 뛰어넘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 일 네 시 첼시의 홈구장 스탬포드 브릿지에서 리그 삼십 라운드 경기로 토트넘과 첼시의 런던 더비가 펼쳐집니다. 토트넘과 첼시는 지난해 십이월 십오 라운드 첫 맞대결에서 무려 일곱 골을 주고 받는 난타전 끝에 첼시가 사 대 삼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토트넘이 설욕전에서 승리를 하면서 첼시의 희망을 꺾어야 합니다. 첼시는 반드시 승리를 거두어 리그 사 위로 올라서겠다는 목표입니다. 첼시의 팬들은 이미 승리를 기대하면서 폭력적인 훌리건들이 열정적인 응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런던 경찰도 양팀 응원단 간의 충돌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리그 육 위인 첼시는 다음 시즌 유로파리그 진출을 넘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간절하게 노리고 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확정이 되는 순간 클럽의 재정적인 문제와 선수들의 영입 등이 한 번에 풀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입니다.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의 비밀지원금까지. 지원금을 설치 당일 바로 받을 수 있는 아정당. 약정 끝날 때마다 현금을 꼬박꼬박 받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카드도 캐시백 포함 최대 십칠만 원까지 혜택 받을 수 있고 팔백 종 이상 한 번에 비교 가능해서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 합니다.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입 수당이 가장 많아 현금을 최대로 줄 수 있죠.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해주는 제도까지 있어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전화, 카톡 무료 상담에 초고속 설치도 가능해요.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해요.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신용카드까지 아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현재 첼시는 스물아홉 경기를 치른 상황에 승점 사십구 점으로 리그 육 위에 올라 있습니다. 한 경기를 더 치른 애스턴빌라와 브라이턴이 승점 사십팔 점과 사십칠 점으로 리그 칠 위와 팔 위입니다. 첼시가 홈경기에서 토트넘을 잡으면 첼시는 승점 오십이 점으로 리그 사 위에도 올라서게 됩니다. 현재 리그 사 위는 서른 경기에 승점 오십일 점인 맨시티입니다. 토트넘은 첼시를 무참히 꺾고 리그 사 위의 꿈을 무산시키는 중요한 경기로 기록되기를 원합니다.
첼시는 반대로 토트넘을 꺾고 승점 삼 점을 획득하고 리그 사 위 진입의 계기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토트넘과 첼시는 런던 더비로 유명할 정도로 큰 악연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악연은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토트넘이 첼시를 이 부 리그로 강등시키는 결정적인 경기에서 승리를 한 것입니다. 경기 전 토트넘은 강등권이었고 첼시는 승점 한 점이 앞선 상태였습니다. 경기 전부터 양팀 팬들 간의 난투극이 벌어지면서 경기 시작이 늦어질 정도였습니다. 결과는 토트넘의 이 대 영 승리. 이후 첼시는 마지막 두 경기에서 단 한 경기도 이기지 못하면서 토트넘은 승점 한 점 차이로 잔류하고 첼시는 강등하게 됩니다. 첼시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다시 일부 리그에 올라왔을 때 첼시의 훌리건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고 토트넘을 상대로 반유대적인 차별과 응원으로 토트넘을 직접 겨냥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천십오 십육 시즌에 그 유명한 스탬포드 브릿지 전투가 일어납니다. 당시 레스터시티와 토트넘이 리그 우승 경쟁을 하던 중인데 시즌 막판 토트넘이 첼시 원정을 떠나게 됩니다. 당시 첼시의 에덴 아자르는 공개적으로 토트넘은 혈투를 치르게 될 것이다. 토트넘이 우승하는 꼴은 죽어도 볼 수가 없다라고 밝힙니다. 그리고 당시 리그 십 위권 밖에서 맴돌던 첼시가 정말 혈투를 하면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고 결국 레스터시티가 리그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 경기에서 첼시와 토트넘은 열두 명의 경고를 받았고 그중 토트넘이 아홉 장을 받을 정도로 난장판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그 유명한 콘테와 투헬 감독 간의 세러머니와 멱살잡이 사건이 일어납니다. 손흥민은 이번 경기에서 리그 팔 호 골이자 프리미어리그 통산 백이십팔 호 골에 도전합니다. 현재 리그 통산 백이십칠 골로 역대 공동 십육 위에 올라있는 손흥민은 한 골만 추가하면 첼시 레전드 지미 플로이드 하셀바잉크를 넘어 단독 십육 위에 오르게 됩니다. 직전 A매치에서도 공격 포인트를 올리며 폼을 끌어올린 손흥민이 첼시를 상대로 또 다른 기록을 써낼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첼시는 이번 시즌 토트넘을 상대로 리그 더블을 노립니다. 지난 맞대결에서 짜릿한 역전승을 거둔 첼시는 현재 토트넘을 상대로 리그 삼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홈 경기를 앞둔 첼시는 최근 토트넘과의 리그 홈 일곱 경기에서 오 승 이 무를 기록하며 일곱 시즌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는 등 안방에서 한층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부상으로 이탈했던 니콜라스 잭슨과 콜 파머가 훈련장의 모습을 드러냈고 토트넘전 출전을 준비 중입니다. 챔피언스리그 티켓 확보가 절실한 첼시가 라이벌 토트넘 상대로 승점 삼 점을 따낼 수 있을지 언론 매체들이 일제히 몰려들고 있습니다. 한편 원정팀 토트넘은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로 주춤한 만큼 첼시전 승리로 분위기 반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는 크리스티안 로메로, 미키 판더펜, 페드로 포로 등 주전 수비수들이 모두 경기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부상으로 팀을 잠시 비운 데얀 쿨루셉스키도 포스텍 감독이 출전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복귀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첼시를 상대로 유독 고전해온 토트넘에게는 주전 선수들의 복귀가 큰 힘이 될 전망입니다.
토트넘도 순위 반등을 위해 반드시 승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 맞대결에서 칠 년간 이어진 스탬포드 브리지의 악몽을 끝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포스텍 감독의 엉뚱한 발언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감독 경질설에 시달리고 있는 포스텍이 차기 감독으로 거론되는 포체티노 감독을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포스텍은 포체티노가 토트넘에 온다면 두 손을 들고 환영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영국 매체들은 포스텍 감독이 포체티노를 만났던 레비 회장을 겨냥한 비아냥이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포체티노가 언젠가 다시 토트넘을 지휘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기자가 압박이 되었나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이에 포스텍은 그가 언젠가 다시 돌아오고 싶다면 그렇게 되길 바란다라며 누구에게나 꿈과 목표가 있고 만약 그게 그의 바람이라면 존중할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포스텍은 나는 전혀 압박을 받지 않았다. 나는 내일 경기에서 승리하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포스텍 감독의 짜증 섞인 비아냥 발언이 크게 화제가 되면서 첼시전 승리 다짐은 제대로 보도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일부 매체는 포스텍 감독이 첼시전 승리에는 무관심하고 포체티노의 발언에만 짜증을 내었다는 식으로 지적할 정도입니다. 항상 뒤죽박죽 어수선한 토트넘에서 주장 완장을 차고 있는 손흥민만 피곤한 상황입니다.
I think we don't
팬들은 반드시 승리하라고 고함치고 감독은 쓸데없는 소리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well then especially away from home.
결국 이 혼란스러운 팀에서 언제나 중심을 지키는 건 손흥민뿐입니다.
So I think he has to make a
팬들의 기대, 언론의 압박, 감독의 무책임까지 모두 손흥민의 어깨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As you said, he gets I
이제는 누가 진짜 책임을 져야 하는지 모두가 직시할 때입니다.
Yeah.
손흥민은 더 이상 이 팀에서 소모되어선 안 됩니다. 이제는 손흥민이 떠나 새로운 무대에서 진짜 대우를 받아야 할 시간입니다.
And then was.